안 돼, 나 연장 싫어. 정시 퇴근할 거야. 아, 나 이따가 빵 띠부씰 같이 뜯어야 돼. 어? 아, 그냥 방송하면서 뜯을까? 그럴까? 지금 뜯을까요? 그래, 그게 낫겠다. 그래, 지금 한번 하자. 자, 오늘 또 나오셨습니다. 장갑감님. 오늘도 함께 도와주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그것! 롯데 자이언츠의 바다크림 샌드빵 드시겠습니다. 자, 빵 보여드릴게요. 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게 촉촉한 빵이라 가지고 봉다리가 많이 젖어 있어요. 얘는 띠부씰은. 자, 한번 반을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우와, 어지. 오, 이게 나름 색감이 비슷하게 잡혀있네. 실물이랑 꽤 색감이 비슷합니다. 이렇게 파란색이에요. 생각보다 크림 많고요. 이렇게 반 갈라놨잖아요. 떼서 보여드릴게요. 이 정도면 꽉 들어차 있는데 이쪽도? 이게 하늘색이라 가지고 좀 부담감이 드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 반 갈랐던 거 다 보면은 양쪽 다 꽉 들어차 있습니다. 한번 먹고 후기 드리겠습니다. 소다 향이 납니다. 크림에서. 근데 여기에다가 동물성 지방을 썼을 것 같지는 않고 크림 자체는 식물성 지방 같긴 하네요. 근데 그 설탕 덜 녹아가지고 서걱서걱거리는 그런 나이스 삼진! 하여튼간에 좀 서걱거리는 그런 크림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맛이에요. 달달하고 근데 얘는 좀 차갑게 해가지고 찬 우유랑 먹어야지 맛있을 것 같아. 괜찮네. 먹을만해. 근데 일단 중요한 건 그게 아니지. 가야겠지? 가격 얼마예요? 아, 그거를 확인을 안 했네. 아, 1,900원. 3,000원 아니었구나. 3,000원 너무 비쌀 뻔했네. 자. 나승엽 나왔다. 아니요, 일반, 이거는 롯데빵은 다 세븐일레븐에서만 팝니다. 야, 근데 이거 소다 향이 입에서 꽤 많이 맴돈다. 자, 봅시다. 박세현이다. 이 정도면 뭐 그냥 평타 쳤네. 유스케군이면은 뭐 나이스 삼진! 뭐야, 준영아! 진짜 돌아왔구나! 준영아! 저는 오늘 집 앞 편의점에 있던 거 2개 사왔거든요? 하나 더 까볼게요.
자, 님들 이거 예상 한번 해보십시오. <laughs> 예상해서 맞추는 사람 있으면은 내가 기프티콘 하나 보내줄게. 전민재, 손호영, 윤동희, 김원중, 박세웅 유니폼, 정보근 최강. <laughs> 오케이, 까본다. <laughs> 예, 재밌었고요. <laughs> 오늘의 빵 까기 컨텐츠 여기까지. 아, 어이가 없네. 야, 신윤후 유니폼을 누가 맞춰? <laughs> 나도 못 맞췄다, 이거는.